일본의 제재 조치를 대하는 우리 언론의 아쉬움, 우리의 피해 가능성을 위주로 주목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입을 수 있는 피해를 조명하는 것은 당연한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일본의 피해와 더불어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 이런 부분도 함께 짚어야 앞으로 전개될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데 도움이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한일간 문제를 제3자적 입장에서 다룬 미국 CNBC 기사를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CNBC는 우리에게 공작새 로고로 잘 알려져 있는 MBC의 경제 전문 자회사입니다. 미국 경제 관련 언론은 두 곳을 주목해야 하는데 바로 블룸버그와 CNBC입니다. 아무튼 기사 제목은 한일 분쟁으로 다음 스마트폰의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 한일 갈등을 경제적, 세계적 측면에서 조명한 기사입니다만 오히려 제가 더 인상 깊게 느꼈던 부분은 일본의 전쟁 범죄를 언급한 짧은 단락입니다. 일본은 과거 만행을 다시 세계에 각인시키는 행위를 하는 중이기도 합니다. 기사는 현 상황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제재 3종 물질, 화이트리스트 제거에 대한 이슈 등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좀 더 주목할 부분이 화이트리스트라는 생각입니다. 기사는 화이트리스트 제외로 일본 기업이 피해를 입는다는 점을 말합니다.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제조에 사용되는 세 가지 첨단 화학물질. 일본은 이것의 수출을 제한할 것이라는 예기치 않은 발표를 했다. 또한 일본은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거하는 것을 예고하고 있다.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일본 수출업자들은 약 850가지 품목을 한국에 수출하기 위해 면허를 취득해야 한다. 제재 대상 세 가지 물질의 경우 일본이 세계에서 지배적인 생산량을 갖추고 있다. 일본이 이러한 수출 억제를 지속한다면 반도체 생산 차질이 생길 수 있다. 대체 공급처를 찾을 수 있다 하더라도 품질 문제를 겪거나 충분한 공급을 받지 못할 수 있다. 한국은 반도체 산업의 거물, 삼성과 SK는 세계 메모리칩의 61%를 공급한다. 이들의 생산 중단은 애플과 화웨이를 포함한 수많은 고객에게 나쁜 소식이 될 것이다. 빠르면 7월 26일에 화이트리스트 제외가 확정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변수가 생겼습니다. 생뚱맞게도 아베 총리의 여름휴가라는 변수, 타이밍이 기가 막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는 의도가 있는 것이겠죠. 반도체 소재 제재 조치도 그러했지만 화이트리스트 제외 조치 역시 자해적 조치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도 다시 숙고하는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반도체 업황이 최근 몇 년간 좋았던 이유, 바로 4차 산업혁명의 필수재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반도체 생산에 영향을 미치는 일본의 조치가 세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의미도 됩니다. 아직까지 한국 업체들은 신뢰할 수 있는 높은 수준의 반도체 재고를 보유하고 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것이 소진되고 난 후이다. 만일 메모리칩 공급에 글로벌 부족이 발생한다면 엄청난 가격 상승을 불러올 수 있다. 미국과 중국 양국 모두 한국산에 의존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그 고통은 확대될 것이다. 한국의 생산 문제가 생기면 다른 업체가 세계 수요를 메꿀 수 없는 게 현실이다.
특히 서버, 모바일 기기, PC 및 다양한 가전제품을 포함해 최종 제품에 영향을 줄 것이다. 연쇄작용은 광범위할 것이며 이는 결과적으로 전 세계 소비자가 해당 제품에 대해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경제 매체답게 경제적 측면에서 잘 분석한 기사입니다. 다만 원인은 정치적 문제이기에 이 역시 언급하지 않을 수 없죠. 기사는 한일 간 역사적 사건을 소환시킵니다. 일본은 대놓고 자신들의 전쟁 범죄를 세계에 각인시키고 있는 겁니다. 한반도는 1910년에서 1945년까지 일본의 식민지 경험을 갖고 있다. 양국은 1965년 외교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조약에 서명했다. 그러나 조약 내용에 대한 의견차는 상존했다. 특히 강제노동과 전시 성노예 문제는 수십 년 동안 관계를 긴장시켰다. 일본은 한국에 대한 무역 조치 뒤 이에 대한 세부적인 근거를 제시하지 않고 있다. 다만 언론 보도에 따르면 최초 전시 강제노동에 관한 분쟁, 이에 대한 보복 조치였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동시에 일본 정부는 수출 억제 조치가 판결과는 관계없다고 부인하는 상태. 한국은 이번 주 세계무역기구 총회에서 일본의 불공정 행위를 제기할 계획이다. 매체는 전망의 부분에서 일본의 이러한 행위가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 말합니다. 이는 한일 양국 모두가 패자가 되는 게임이며 더 나아가 이는 한일 간의 문제가 아닌 세계적 문제이기 때문임을 근거로 말합니다. 다만 양국 모두의 피해를 말하지만 구체적 언급에서는 일본의 피해를 더 부각합니다. 한일 경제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분쟁이 지속될 경우 상호 파탄으로 이어질 수 있다. 한국은 일본의 중요한 수출 시장. 이번 일본의 조치로 일본의 반도체 재료 업체들은 새로운 구매자를 찾기 위해 애쓰고 있다. 그러나 일본 기업들의 이러한 행보는 여의치 않다. 이와 더불어 일본의 전자제품 생산업체들은 한국으로부터 반도체 부품을 구매하는 상황. 이 사태가 장기화되면 일본의 전자업계도 생산 지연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앞으로 한국은 첨단 자재, 기계 및 장비에 대한 일본의 의존성을 낮춰갈 것이며 이는 중요한 고객을 잃는 계기가 될 것이다. 다만 많은 수의 경제 전문가들은 한국과 일본이 경제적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들을 취할 것으로 전망한다. 이는 결국 기업들이 심각한 영향을 받는 정도의 무역 긴장은 피할 수도 있는 것. 기사는 제3자적 입장에서 누구를 일방적으로 편드는 것이 아닌 현황과 미래를 분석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다소 아쉬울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만 예기치 않은 일본의 조치라는 식의 어조를 보이고 과거사 문제를 언급하며 이와 더불어 자해적 조치임을 강조합니다. 이로써 일본의 행위가 불합리한 것임을 간접적으로 드러냅니다. 어찌 보면 이런 식의 기사가 우리에게는 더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일본의 경제력이 우리보다 강한 것은 객관적 사실. 그러나 우리도 과거의 우리가 아닙니다. 당장 우리의 핵심 산업인 반도체 산업을 일본이 공격하자 세계 경제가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가 외신에서 나옵니다.
일본의 조치는 우리를 공격했지만 전 세계를 대상으로 도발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런 우려들은 일본의 행보를 제한시키는 역할을 하리라 봅니다. 세계 각국이 정의로워서가 아니라 그들도 피해를 받을 수 있다는 현실적 문제가 작용하는 것이겠죠. 극우 집단이자 일본 최대 우익 집단인 일본 회의에서 탄생한 아베 정권. 일본 사회가 원래 보수적인 사회지만 과거 극우적이지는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보수와 진보로 상징되는 정치 세력 간 정상적 대립은 사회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기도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일본에서는 건전한 보수들에 대항해 일본 회의가 탄생했고 이들이 만든 현실 정치 세력이 아베 정권입니다. 극단화된 정치 세력은 현실을 객관적으로 보는 눈을 잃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일본의 극우는 한국의 위상 변화를 애써 외면하고 한국 경제를 8, 90년대 수준으로 폄훼합니다. 이것이 이런 자의적 수단을 사용해도 된다는 판단, 이를 하게 한 주범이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일본이 머지않아 그들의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는 현실을 마주하게 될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남는 건 그들이 자행한 전쟁 범죄를 그들 스스로가 세계에 알린 것, 이것이 될 것입니다.